오늘은 재업하는 영상입니다. 일전에 제가 한번 소개하였었는데 오늘 깜짝 놀랄 파격적인 급매가로 다시 한번 소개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늘 제시하는 매매가는 이런 것 저런 것 다 떠나서 그냥 투자용으로 묻어두셔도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주스타부동산티비 김소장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진주시 집현면 장흥리 소재의 대형 사업자용 토지에 대한 소개 영상입니다. 이곳은 초전 신도심에서 불과 일 분 거리에 있는 토지로 사업장용 또는 창고 및 노유자 시설 등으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영상 속 이 토지로 전, 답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한 필지는 밭으로 사용 중이며 다른 한 필지는 하우스형 창고 내동이 있습니다. 토지의 진입로는 두 군데로 밭으로 들어가는 곳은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하며 하우스형 창고 내동은 우측에 진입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우리 토지 빠르고 간략하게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위성도를 보면서 토지의 위치와 입지를 확인하겠습니다. 진주시 집현면 장흥리가 오늘의 매물의 주소지이며 대략적인 위치는 화면의 표시 부분입니다. 집현 아이씨에서는 약 이 점 구 킬로미터 차량으로 삼 분 거리이며 진주 아이씨에서는 약 육 점 칠 킬로미터 차량 십이 분 거리로 사업장 용지 등으로 사용 시 차량의 진출입이 용이하겠습니다. 그리고 서부청사는 약 일 점 사 킬로미터 차량 삼 분 거리이고 진주시청은 약 사 점 팔 킬로미터 차량 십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 위 사진은 매매토지 입지로 초전 신도심과는 직선거리로 불과 이삼백 미터 거리로 아주 가까이 있으며 학교 등 주변 시설은 화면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 사진은 항공에서 본 우리 토지의 대략적인 참고용 경계입니다. 지적도상의 토지의 경계와 실제 사용 현황은 다소간의 차이가 있고요. 실제로는 구글을 경계선으로 하여 사진에서처럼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사진은 우리 토지의 진입로 모습이고요. 우리 토지는 총 이 필지로 전체 면적이 약 천육백사십삼 평이며 초록색 선을 경계로 한 필지는 지목이 답, 그리고 나머지 한 필지는 지목이 전입니다. 전체 지목은 대부분이 생산 녹지 지역이며 우측에 길게 이어진 입구 쪽만 보전 녹지 지역입니다. 화면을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우리 토지에 건축을 할 수 있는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용적률은 육십 퍼센트까지입니다. 방위는 입구 쪽 이 차선 도로변이 남향이며 위 사진은 토지의 구간별 계측거리입니다. 화면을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이 차선 도로에서 토지까지의 직선거리는 약 삼십구 미터 정도이며 우측의 진입로의 길이는 약 육십 미터 정도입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진입하는 도로의 폭은 약 사에서 오 미터 남짓이고 우측에서 우회하여 들어오는 진입로 폭은 약 사 미터 정도입니다. 하우스형 창고의 모습이며 매매 시 이는 모두 철거해 드립니다. 영상에서 보듯이 우리 토지 옆으로 진주 합천 간 국도가 있어 접근성이 좋으며 주위로 민가가 없어 사업장 용지 또는 노유자 시설 등으로 사용하기에 좋아 보입니다. 그럼 우리 토지의 공부상 자료 다시 한번 간략하게 소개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우리 토지 매매가 다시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매매가는 평당 팔십오만 원으로 전체 천육백사십삼 평을 환산하면 총 십삼억 구천육백만 원입니다. 초전 신도심에서 불과 일 분 거리이고 또한 진주 합천 간 국도 나들목에 있으며 집현 아이씨 및 진주 아이씨 등 차량 출입이 용이하여 사업장 용지 또는 창고부지 및 노유자 시설 등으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건 파격적인 매매가입니다. 그래서 저 김소장 오늘 우리 매물 자신있게 소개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개하는 우리 토지의 거래가액이 높은 만큼 매수 의사 분명하게 밝혀주시면 매매가 협상은 또 저 김소장의 몫이므로 최선의 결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상으로 진주시 집현면 장흥리 소재의 투자용 토지 매매에 대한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주스타부동산티비 김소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